아, 예. 방금 소개받은 그리고 오늘 발표를 맡은 박민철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음, 우선 그 오늘 이런 자리에 초대 초청해 주신 동북아평화연대 도재영 이사님, 이사장님 이하 여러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 소개, 사회자께서 제 소개 를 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건국대학교, 건국대학교 통일인문학연구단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 그래서 정부에서 국가연구기관으로서 십 년 정도 지원을 받는 연구단체인데요. 그, 그 일 단계 약 한 삼 년 정도의 과정 속에서 그 통일이라고 하는 그 아젠다의 그 가치 설정 부분에 있어서 통일이 단순히 남과 북의 문제가 아니라 한반도 주위에 흩어진 코리안 디아스포라 전체를 포괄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디아스포라 연구가 선행되어야 된다. 그리고 그들을 통일의 어떤 하나의 내적인 주체로서 또 우리 남과 북과 남과 북이라고 하는 그 두 나라와 같이 동반자적 관계 속에서 이 통일이라는 그 이야기들이 과제들이 설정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문제의식 속에서 그 디아스포라 연구를 하게 됐고요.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제 발표문을 보시면은 자세하게 배경 설명이 있겠지만 약 그 음, 한 육 개월 정도에 거쳐서 그 각 지역별로 뭐 중국, 러시아, 일본에 사는 디아스포라 동포들 약 한 삼백 명 정도, 총 구백 명 정도 인터뷰를 통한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들이 한국 사회에 이주했을 때에 겪었던 어떤 그러한 어려움들, 문제들을 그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어, 한 그 결과입니다. 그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오늘 발표, 그러니까 기조 발표는 최대한 압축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발표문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발표는 최대한 빨리 진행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그 다들 아시라, 아시겠지만 코리아 디아스포라고 하는 개념은 학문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모국인 한반도를 떠나서 타 민족이 주류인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한국 또는 한, 한민족 또는 조선민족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특성은 일제강점기의 식민주의적 민족이상으로 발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치적인 탄압, 일제강점의 정치적인 탄압, 그 다음에 강제 수탈에 따른 코리아의 식민주의적 이상이 코리안 디아스포라의 어떤 존재적인 특성을 차지하고 있죠. 현재 약 칠백만에서 칠백오십만 정도의 디아스포라가 있다라고 하는 그 수치가 나와 있고요. 그, 그중 대다수는 동북아, 예를 들면 중국, 러시아, 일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리안 디아스포라의 한국 사회로의 이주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지금 기존 연구를 보면 코리안 디아스포라, 디아스포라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굉장히 편협한 방식인데요. 예를 들면은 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걸 가, 가, 갖고 있냐, 가, 가지고 있지 않느냐를 따지는 방식이죠. 너 한국말 해? 또는 뭐 너 제가 설문조사에 들었던 가장 그 좀 놀랐던 뭐 일은 자이니치들한테 너 일본하고 한국하고 축구하면 어디 응원할 거야? 이런 식의 질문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사실 동질성과 이질성이라고 하는 그런 패러다임 속에서 디아스포라의 고유한 특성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한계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바라보는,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문제가 해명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코리아 디아스포라의 정체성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구성되어야 하는지가 첫 번째가 직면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갖는 정체성의 구체적인 표현 양상이 어떠한지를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뭐 아주 객관적인 몇몇 지표만으로 그들의 정체성을, 그들의 복잡한 정체성을 드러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코리안 디아스포라의 정체성을 확인하려고 하는데, 저는 그들이 갖는 가치 지향이라고 하는 문제 속에서 그들의 정체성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이 갖고 있는 가치 지향이 한국인들과의 또는 한국 사회에서의 그 한국인들과의 마주침을 통해서 어떤, 어떤 지점에서 갈등과 충돌이 발생하는지를 한번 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분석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포괄하는 코리안 전체의 민족적 합력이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연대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마련될 수 있을지라고 하는 것을 짤막하게 제안을 드리려고 하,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는 지금 보십시오. 중국에는 도저히 길이 안 보이더라고요. 신분이 없으니까 공부를 하고 싶어도 못하고, 중국이란 나라가 원래 소수민족을 그렇게 잘 밀어주지 않는 나라라서 난 한국으로 가야 되겠구나. 공부를 하려면 한국에 가야겠구나. 탈북자 B씨의 인터뷰에서 나왔던 얘기입니다. 자, 이, 이 그 탈북자 B씨의 인터뷰에서의 코리안 디아스포라가 왜 한국으로 이주를 경험하게, 그 결정하게 됐는지에 대한 것들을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코리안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것은 구, 그 분명하게 이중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중 정체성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거주국 중심의 국민 정체성뿐만 아니라 민족 중심의 민족 정체성이라고 하는 이중 정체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이중 정체성이 이중 정체성을 갖고 있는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은 자신의 어떤 호칭이나 자신의 정체성을 한 방향으로 귀속, 귀속시키진 않아요. 예를 들면 뭐, 뭐 한 나라나 또는 한 민족으로 전혀 이렇게 그 극단적으로 귀속시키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이러한 이중 정체성을 보유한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이 모국인 한반도로 진입하게 될 때 한국인들과의 만남을 경험하게 되는데, 한국인들과의 만남이 중요한 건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회에 사는 한국 사람들은 국가와 민족이 분리되어 있지 않은 존재였다라고 하는 거죠. 당연히 갈등과 충돌과 여러 가지 변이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이 왜 한국으로 이주를 경험하게 됐, 결정하게 됐는지, 첫 번째는 많은 인터뷰에서 실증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경제적 소득 증대 욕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돈 벌겠다라고 하는 경제적 소득 증대가 아니라 거기에는 미묘한 어떤 기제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이런 것들이에요. 거주국에서의 차별과 배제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각각 특성이 있는데요. 재중조선족의 인터뷰나 설문조사에서는 거주국에서의 정치적인 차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로 고려인들을 살펴보면요, 살펴보면은 거주국 주류민족의 인종적인 차별을 얘기하고 있어요. 재일조선인 같은 경우에는 거주국에서 경험했던 일상적인 폭력들을, 그다음에 억압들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폭력과 억압이 한국 사회로의, 한국으로의 이주를 경험하게 된 첫 번째 동기였습니다. 더불어 그 각각 동북아시아 전체가 맞이하게 된 자본주의의 세계적인 확산이 바로 그들의 경제적인 상황, 여러 가지 실존적인 아픔, 고통을 극대화시킨 계기였고, 그것을 통해서 한국 사회로의 이주가, 이주를 경험, 결정, 결정하게 되었다는 거죠. 김치에 들어가는 마늘 냄새를 일본인들이 싫어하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한류가 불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김치 냄새 난다고 따돌림의 대상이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학교에 항의를 하기도 하셨, 하셨고요. 어렸을 때 러시아인과 다른 외모 때문에 놀림을 많이 받았어요. 사람들이 나에게 돌팔매질을 하기도 했어요. 학교에 들어가서도 아이들이 눈이 찢어져서 여우 같다고 놀렸죠. 저 여우 같다라고 하는 것도 되게 신기한데요. 고려인들의 많은 학생들이, 저, 젊은, 젊은 학생들이 여우라는 표현을 쓰더라고. 자기, 자신이 고, 그 러시아에 있을 때 여우라는 표현을 들었대요. 너무 충격받아서 그때부터 나는 러시아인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주국에서의 차별과 배제의 경험이 모주국, 모, 그, 그 모국에 대한 그 어떤 그런, 그, 그런 상기를 시킨다라고 한 거죠. 모국, 내 고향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상, 상기를요. 왜 그렇다면 그들이 모국에 대한 그 경험의 상기를 하게 됐는지는 바로 여기 나타나, 나타나, 여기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신의 민족적 고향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그들에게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 그, 이쪽에 보시면 그 모국 선택 이유에서 첫 번, 그 가장 많이 차지하는 이유가 내 선조의 뿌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라는 답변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려 그 각 어, 동북아 코리아 디아스포라 애들에게 모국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내 선조의 뿌리, 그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잘 나타나지 않지만 내 정신과 문화가 그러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답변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요. 모국이라는 이미지는 그렇게 자리, 자리 잡고 있었고 그렇게 한국 사회로의 이주를 결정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한국 사회로 이주한 디아스포라의 이야기들입니다. 왜 고향에 간다, 간다라면 다는 한국이 같은 조선족이기 때문에 나하고 다 같은 줄 알았고 저기는 내 고향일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내 생각과 완전 다른 거예요. 문화가 다르지 생김새 같고 말만 같을 뿐이지 그 다음엔 다 달라요. 같은 거 찾을 수 없도록 슬퍼요. 낯설어요. 조선인, 재일조선인의 말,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새, 선배 한 명과 함께 부산으로 출장을 갔습니다. 방을 하나만 잡았기에 선배에게 침대에 올라가서 주무시라고 했더니 역시 넌 일본인이라 경계가 분명하구나. 우리는 모두 군대를 다녀서 침사, 침대에서 같이 자는 게 익숙한데 라고 말하더군요. 그런 상황에서 왜 군대 얘기까지 꺼내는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따라하지 않아도 역시 넌 일본 사람이라고 비난합니다.
자, 이렇게 한국인들에게 코리아라, 코리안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이질적인 존재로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존재라고 하는 거고요. 더불어 경제적 이득을 빼앗아 되돌아가는 존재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건 제가 좀 다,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국내 이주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에게 모국인 한반도 이주와서 겪는 차별과 배제는 거주국에서의 차별과 차별보다 더 큰 좌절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좌절감은 코리안 디아스포라 갖고 있었던 이중정체성의 변용을 가져오게 되죠. 여러 가지 그 연구의 그 경향을 살펴보면 그들이 갖고 있는 정체성의 변용 양상은, 변이 양상은 바로, 아이고, 다시 아까 처음부터 다시 도돌, 되돌아가 주시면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그 첫 번째로 유동한 정체성의 첫 번째 양상은 거주국에 대한 지향을 보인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 거주국을 버리고 여전히 한국 사회로 적응하려고 하는 정-, 지향을 보인다라고 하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거주국이었던 그 어떤 곳과 한국사, 한국이라고 하는 곳을 묘하게 공존시키려고 하는 양상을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 흐름, 즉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에게는 이러한 유동하는 정체성의 흔적들이 여전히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이 한국 사회에 경-, 와서 경험하게 되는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인은 이렇게 생각하죠. 같은 민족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우리들의 인식 속에서는 재미동, 제일 순위 재미, 재미동포, 제이 순위 재일조선인, 그리고 제일 마지막 하위에 탈북자를 위치시키고 있습니다. 경제주의적 가치관 때문에 그런데요. 잘 사는 나라에서 온 동포와 못 사는 나라에서 온 동포를 철저하게 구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쉽게도 그리고 여전히 자괴감이 들 정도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만난 이십 대 한국인 여성 어떤 분의 말씀은 좀 더 잘 사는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온 동포보다는 훨씬 더 에티켓이 보여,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그런 비과학적인 얘기를 들을 수 있었고요. 더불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은 한국 사회에 와서 그러한 위계화에 대한 차별 그리고 그것에 대한 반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탈북자 지씨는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북한 사람들이 내려와서 우리 세금 다 먹는다고 이야기해요. 저한테 얼마나 받았느냐고 묻는 사람도 있었고요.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하는 거죠. 같은 민족이라고 대우해 줄 것이라고 하는 긍정적 기대감, 인정 욕구는 한국인과의 구체적인 만남 속에서 중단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찾아온 친구와 함께 인천 차이나타운에서 술을 먹고 있었습니다. 일본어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일본 사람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재일동포고 한국 국적자라고 말 설명했더니 왜 한국 사람이 일본말을 쓰냐면 반쪽발이라고 욕을 했습니다. 바로 한국 사회가 보여주는 국적과 정체성을 일치시키는 어떤 인식입니다. 예를 들면은 동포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한국적을 갖고 있지 않으면 그들을 동포라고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묘한 시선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재일조선인의 문제입니다. 재일조선인 한국적, 조선적, 일본적 중에서 한국적을 동포라고 좀 더 친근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한국 사회는 체제 경쟁의 승리, 그 다음에 경제 발전 속에서 대한민국 중심의 대한민국만의 정체성을 디아스포라들에게 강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게 바로 대한민국 중심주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자본주의적 생활양식 비판 그리고 모순적인 공, 공존입니다. 예를 제가 만난 제일 조선, 제일 고려인 고밀라 씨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한국은 집이랑 차가 있어야 결혼한 것 같아요. 경제적인 조건들 때문에 조건들에 되게 집착이 심해요. 한국 사람들은 일, 성공 이런 거에만 집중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부족함 없이 살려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자본주의 체제의 경쟁 시스템을 비판하고 있고요. 물질 만능주의와 성공주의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살았던 경험은 바로 이런 것과 굉장히 상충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코리안 디아스포라를 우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느냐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일대 식민지로부터 분단이라는 역사적 비극 속에서 국가를 잃은 민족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그리고 우리와 같이 그런 아픔을 경험한 디아스포라고 하는 존재, 우리랑 같은 존재라는 거죠. 그 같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랑 같이 살았다, 같은 말을 쓴다, 같은 옷을 입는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같은 역사를 경험했던 존재라고 하는 거죠. 그러한 그것 플러스 그리고 거주국에서의 역사적인 경험 축적이라고 하는 그들이 쌓아왔던 고려인, 조선인, 재일조선인들이 그들이 쌓아왔던 거주국에서의 경험을 우리는 충분히 공감하고 인정하고 존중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그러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만 비로소 민족적 합력이 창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이 멘트를 잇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아버지는 똑같은 사람이지만 엄마가 다른 게 한국인과 고려인 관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가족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좀 더 배려해줬으면 좋겠어요. 큰딸이 동네 어린이집에 다녀와서 동네 엄마들 볼 기회는 자주 있었습니다. 그런데 쉽게 말을 붙이거나 먼저 다가서지 못했습니다. 한국에서, 일본에서도 차별받았는데 이곳에서 일본에서 왔다는 이유로 또다시 차별받을까 두려워요. 그래도 큰딸 교육 때문에 동네 엄마들과 친해져 볼 생각입니다.
남과 북이 하나의 민족이라고 할 때 여기 오니까 그게 없어. 민족이라는 거 북한에서는 있, 있잖아요. 통일 통일 하면 눈물이 나. 임승영 왔을 때 있잖아요. 통일이란 생각도 없어. 그냥 개념도 없는 것 같아. 그런 게 진짜 너무 없어. 메마른 것 같아. 이렇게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은 우리들에게 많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음, 그러한 그 어떤 기회나 그다음에 그들의 갖고 있는 어떤 역량들 이런 것들을 우리 조선, 우리 한국 사회에서 충분히 받아들이고 그들과 공감하고 소통하는 계기가 충분히 마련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그 발표를 굉장히 빨리 마무리됐는데요. 예, 그 급한 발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